안녕하세요. Prime Home Loans에서 loan officer 겸 processor로 있는 팀 권 권태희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저희 회사를 소개시켜드리면, 저희 Prime Home Loans는 미국 내 동남부 열 개 주와 멀리 텍사스까지 미국 조지아를 베이스로 이십팔 년 동안 주택융자만 전문으로 하고 있는 direct lender로서 매일 성장하는 주택융자 전문 은행 겸 회사입니다. 미국에서 주택 구입을 생각하고 계신다고요? 또는 미국 주택을 구입을 준비 중에 계신다고요? 같이 알아가고 싶은 주제, 오늘의 주제는 미국에선 매월 삼천 불의 주택 mortgage payment로 대략 얼마 정도의 가격의 주택을 구입할 수 있을지 간단하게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기 전에 미국에서 cash로 한 번에 주택을 구입하실 경우에는 나에게 맞는 좋은 부동산 전문인만 찾으시면 되겠지만, 주택 융자 또는 대출이 필요하시다면 주택 매물을 쇼핑하시기 전에 주택 융자 전문인에게 한 통의 전화로 미리 먼저 궁금하신 점과 상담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더 나아가서 주택 융자 사전 승인, pre-approval letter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꼭 주택 매물을 쇼핑하시기 전에 나의 재정 상태를 주택 융자 전문인과 상의하시는 것이 미국에서 주택 구매 구현 실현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스텝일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요, 문의 및 상담 그리고 주택융자 사전 승인, pre-approval letter까지는 비용이 절대 들지 않습니다. 잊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와 전화주세요. 미국에선 매월 삼천 불의 주택 payment로 대략 얼마 정도의 가격에 주택을 구입할 수 있을까요? 제가 거주하고 있는 조지아를 예를 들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확인해 보아야 하는 게 미국 내 현재 평균 주택 이자율이 얼마인지 확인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 미국 주택 모기지 평균 이자율은 간단하게 모두 핸드폰 쓰시죠? 핸드폰이나 컴퓨터로도 구글에서 Today's Mortgage Rate를 입력하시면 오늘 현재의 평균 average rate 주택 이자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Mortgage term, 주택 대출 기간 기본으로 삼십 년과 십오 년 따라 주택 이자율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자율은 대출 기간이 짧으면 십오 년의 경우가 더 좋겠죠. 하지만 downside로는 대출 기간이 삼십 년보다 짧아서 개인 income 소득이 그만큼 더 많아야 한다는 거 꼭 잊지 말아주세요. 이자율의 경우 매 순간마다 미국 경기 마켓에 따라 변경됩니다. 꼭 전화 또는 문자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평균 이자율이 칠 점 오 퍼센트라고 하면 고객님께서 구입하시고 싶은 주택의 sales price는 삼십육만 불이라고 가정하였을 경우 일반 주택융자의 최소 오 퍼센트 down payment는 만 팔천 불입니다. Down payment는 주택융자를 받으실 때 선계약금 혹은 착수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며, 미국에서는 은행에서 돈을 빌려줄 때 어느 정도의 down payment를 요구합니다. 여러 가지 주택 융자 프로그램마다 최소 down payment가 다른 점 유의해 주시고 꼭 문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주택 sales price가 삼십육만 불이라고 가정하셨을 경우 최소 오 퍼센트의 만 팔천 불 down payment를 하셨을 경우 주택 융자 금액은 삼십사만 이천 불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삼십사만 이천 불의 주택 융자를 받으실 경우 매월 mortgage payment가 얼마 정도가 될까요? 또한 월 mortgage payment 안에는 어떤 항목들이 있는지 잠깐 짧게 breakdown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월 mortgage payment 안에는 크게 다섯 가지의 항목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원금, 이자, 주택세금, 주택보험, 그리고 PMI 또는 mortgage insurance, 융자 금액에 대한 보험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엠아이는 이십 퍼센트 이상 down payment를 하셨을 경우 월 payment에는 제외되는 항목입니다. 만약 조금 더 상세하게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 전화 또는 문자 주세요. 예시의 삼십사만 이천 불의 융자 금액을 월 payment로 breakdown 했을 경우 원금과 이자는 이천삼백구십일 불 삼십일 전이며 주택보험은 각 개인의 보험 기록에 따라 프리미엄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평균 금액인 한 백 불 정도를 예시로 잡아두었습니다. 주택 세금 또한 각 지역의 카운티와 city 세금에 따라 조금 변경됨으로써 저희가 지금 잡아놓은 거는 삼백팔십 불 정도 평균을 잡았으며, mortgage insurance는 개인 credit과 history와 점수에 따라 차등되고 및 변경이 되어 구십팔 불 평균을 잡았습니다. 오늘 정말 간단하게 제가 거주하고 있는 미국 조지아주 스와니 지역을 예시로 최소 오 퍼센트 down payment를 하시면서 일반 주택 융자로 매월 삼천 불의 주택 mortgage payment로 대략 삼십육만 불의 가격의 주택을 구입하실 수 있는 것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오늘 처음 유튜브 촬영이며 유튜브로 이렇게 처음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조금 서툴고 미흡한 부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찾아뵐 때는 조금 더 유익한 정보와 컨셉으로 시청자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구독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